자, 백십일 페이지에 십육 번 문제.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x제곱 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고 에프엑스는 그 다음에 영부터 큰 데서 정의되고 있는 함수 지엑스가 있대. 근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이 식을 만족하고 이게 두 번째 조건, 이게 세 번째 조건 이렇게. 그때 뭐 이거 계산하세요인데 뭐 일단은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되거든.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이 조건을 잘 이용해야 되겠지. 문자 숫자 유형이니까 이제 x에 영 넣고 힌트 챙겨야 되겠지. 자, 그러면 에프 영 곱하기 자 지 영은 자 이거 일 빼기 일이니까 영 되고 그냥 영 나옵니다. 이렇게 이해됐나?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하나 챙겨 두시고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봐봐. 어, 두 번째 조건을 바로 이용할 건데 어, limit x가 오른쪽에서 영으로 다가가면 이라며. 음. 오른쪽에서 영으로 다가가면 이래. 어. 이 이라고 이 쉽게 말해서. 에프 영은 영이지. 그래서 이해됐나? 이렇게. 자, 따라서 에프 영은 영이어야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자, 됐지? 자, 요거 하나 챙겨두시고요. 자, 그 다음 이거 양변 미분해야 되겠지? 자, 양변 미분합시다. 자, 앞에 거 미분한 거 곱하기, 아이고야. 자, 뒤에 거 그대로 음, 를 할라 했는데 적지 마봐봐. 해도 되는데 이거 그냥 계산해도 되지. 그러니까 양변 미분하면 이렇게 놓고 플러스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하고 뭐 여기 어쩌고 저쩌고 된다. 이거 되긴 되는데 어, 이게 편하나? 아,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안 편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뭐 이거. 뭐. 얘는 그냥 바로 이대로 식 세워도 되고 이거 미분해서 식 세워도 상관없다. 뭐냐면 에프엑스가 이래 나왔다 이가. 그리고 이 조건이 있다 이가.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우리가 어떻게 둘 수 있냐면 이걸 통해서 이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이래 둘 수 있다 이가. 그러니까 이걸로 여기 식이 다 구현되잖아. 그래서 지엑스는 걸 아예 지엑스 식이 구해진다고, 구현이 된다고 그냥. 이해됐니? 근데 이제 이걸 적분 계산해서 식을 구현해도 되고 양변 미분한 상태에서 구현해도 되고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알겠지? 나는 어떻게 풀었냐면 나는 그냥 계산한 것 같다. 지금 보니까 어, 그냥 계산했는데 이번엔 한번 양변 미분해서 해볼게. 한번 양변 미분해서 해봅시다 한번. 아따 저 볼펜 딱딱거리 샀네. 샤프 안 나와.
그러니까
이 수능이었으면 일 분 버렸다. 심리전에서 말렸다. 끝났다. 딱딱딱딱. 아씨 왜 이러.
그 정도야?
자, 자 미분하면 e의 x승 되고, 자, 그 다음 저 마이너스 일은 날라가고 그대로 적으면 되겠지. 일 플러스 x 곱하기 e의 x승 요래 나오네. 자, 됐지? 이렇게. 자, f prime x는 얘 미분한 거지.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k, 이엑스 플러스 k의 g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kx에다가, 아, 하면 안 되지. 아, 안 되네. 내 지금 gx 구해야 되거든. g prime x 좀 짜증난다 이거. 어, 얘 그냥 바로 지금 계산하자. 어, 내가 그냥 계산했었거든. 어, 그냥 계산합시다. 자, 진짜 계산을 합니다. 자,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kx 곱하기 gx. 어, 굉장히 단순합니다, 문제가. 플러스에다가, 자, 요거 우리 계산 좀 하자, 이제. 자, 따로 여기다 계산합시다, 지금. integral 영에서 x까지 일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x까지 t 곱하기 이티 그리고 dt. 여기도 dt는 있지. 이렇게 플러스 따로 이렇게 적어줄까? 자, 계산할 거고 얘는 적분하면 t제. 어, 그래서 x 넣고 이거 빼니까 얘는 x 됐고 계산됐고. 자, 이거 그적 미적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적 빼기 integral 미적 이렇게 될 거고, x 플러스 t 곱하기 e의 t승 영에서 x 될 거고, 얘 적분하면 마이너스 e의 t승 이렇게 되고 영에서 x 요래 되겠지? 한 번에 하자, 한 번에 빼기 그러면 얘 적분하면 그대로 마이너스 e의 t승이고 이렇게 그래서 영에서 x까지 됐나? 자, x 플러스 x 곱하기 e의 x승에다가 빼기 e의 x승에 영 넣으면 여기는 영 되는데 여기는 빼기 일 되지? 를 빼야 되니까 플러스 일. 자, 계산 실수 좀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됐나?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파랭이 부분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파랭이 부분이. 자, 그래서 파랭이 부분이 요거 지금 계산했지, 지금 여기다가. 어, 그대로 여기다 이어서 적으면 되겠지, 이제. 이거 빼기 일이었지, 이거는. 이렇게. 자, 그래서 x 플러스 x 곱하기 e의 x승 빼기 e의 x승 더하기 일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건 따로 계산해 놓은 거고 지금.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식 정리합시다. 이거 가져와서. 자, 지엑스는 걸로 바로 적어야지. 나는 x제곱 플러스 kx 분의. 자, 이거 동류항 날라가고 여기 일 마이너스 일 동류항 날립시다. 자, 그러면 얘는 x로 묶으면 일 플러스 e의 x승 요렇게 될 거고, x 동시에 약분시키면 되지. 그래서 지엑스가 그냥 심플하게 구해진다라는 거야. 문제가 이게 어려운 게 없어. 그냥 평범한 문제야. 이렇게 됐나? 자, 구해졌으면 이제 여기서 또 볼게. 봐봐.
자, 이거 다시 한번 볼까? 이걸로 k도 다시 구해지거든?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gx는 이라며. 영 넣으면 된다 이거. 영 넣자. 어. 그러면 영 더하기 k, 영 넣으면 이제 이게 얼마? 이가 된다는 거지. 따라서 k도 구해집니다. 일입니다. 이렇게. 됐나? 자, 따라서 gx 함수식을 아예 완성시킬 수가 있다는 거지. x 플러스 일, e의 x승에다가 더하기 일이었던 거다. 자, 그럼 이걸 통해서 이제 계산을 하자. 자, 요거 계산해라 했거든. 자, 그러면 가져갑시다. 지금 integral 일, 이. 자, x 플러스 일 분의, 자, k가 일이었디. 여기 일 넣습니다. x로 묶으면 x 플러스 요거 개꿀 날라가고 이거. 자, 플러스 그 다음에 gx에다가 x 플러스 일 곱하는 거네. 여기에다 x 플러스 일 곱하면 개꿀 약분 되지. 자, 그래서 e의 x승 더하기 일 이렇게 요것도 약분 되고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해달라 라는 얘기였다라는 거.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되네. 이제 하자. 요거 적분하면 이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얘 적분하면 e의 x승, 요마 적분하면 플러스 x. 어, 요거 계산해라 이 말이네. 자, 이부터 넣자. 그러면 이 플러스 e의 제곱 플러스 이. 자, 일 넣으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을 빼면 되네. 오케이. 자, 여기 사는 얘 분배한 거랑, 아씨, 귀찮아 죽겠네. 사 빼기 이분의 삼이가. 그럼 이분의 오네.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있고 플러스 이 제곱에다가 빼기 이 요렇게 되지. 됐지? 이런 식으로. 자, 정답은 오 번이래. 어, 됐지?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